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제육 장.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사백팔십 년이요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사 년 십이월 곧 둘째 달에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솔로몬 왕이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한 성전은 길이가 육십 규빗이요 너비가 이십 규빗이요 높이가 삼십 규빗이며 성전의 성소 앞 주랑의 길이는 성전의 너비와 같이 이십 규빗이요 그 너비는 성전 앞에서부터 십 규빗이며 성전을 위하여 창틀 있는 붙박이 창문을 내고 또 성전의 벽 곧 성소와 지성소의 벽에 연접하여 돌아가며 다락들을 건축하되 다락마다 돌아가며 골방들을 만들었으니 하층 다락의 너비는 다섯 규빗이요 중층 다락의 너비는 여섯 규빗이요 셋째 층 다락의 너비는 일곱 규빗이라. 성전의 벽 바깥으로 돌아가며 턱을 내어 골방 들보들로 성전의 벽에 박히지 아니하게 하였으며 이 성전은 건축할 때에 돌을 그 뜨는 곳에서 다듬고 가져다가 건축하였으므로 건축하는 동안에 성전 속에서는 방망이나 도끼나 모든 철연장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였더라.
네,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열왕기상 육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음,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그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의 큰 틀을 그리고 어떠한 배치라든지 그 과정들에 대해서 나와 있죠. 이 솔로몬이 이 성전을 지을 때 그 크기라든지 뭐 어떤 것을 위치하게끔 하는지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이 성전의 그 크기를 기록을 해놨는데 그것을 오늘날의 단위로 환산을 해보면 그렇게 크지 않다라는 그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저희 교회와 좀 비교를 해보면 저희 교회의 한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이내 정도 되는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즉 우리가 그리스 로마 신화 아니면 뭐 중세 시대에 지었던 큰 성당이나 교회 이런 걸 생각하면 저희 교회의 스무 배, 삼십 배도 넘는 크기를 자랑하거든요. 그런데 오늘 이 기록된 실제로 하나님의 성전은 그렇게 크지 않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이상하죠? 당대에 그 주변에서는 대적할 세력이 없을 만큼 거대한 왕국이었어요. 힘이 센 왕국이었고 물자 조달도 충분했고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엄청 크게 성전을 지어서 자기의 세력을 과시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 첫 번째는 바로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만 성전을 지었다라는 거예요. 이 오늘 나오는 이 성전의 사이즈라든지 성전의 재료라든지 성전의 이 위치 뭐 이런 것들은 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만 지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성전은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지어져서 그 형태를 갖고 있는 겁니다. 즉 여기서 봤을 때 솔로몬은 자기의 세력에 대한 과시라든지 자기 왕국의 이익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한 게 아니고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지어야겠다. 즉 자신의 행동하는 것, 결정하는 것에 가장 중요한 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여겼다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성전의 중요성이 그 크기에, 그 외형적인 화려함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이 성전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 솔로몬은 알고 있었기 때문에, 본질에 대해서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외형이라든지 크기에 집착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지었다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어, 과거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 애굽이라는 곳에서 탈출을 할 때 이 광야에서 예배를 드려야 돼서 성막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알려주셨고 그 성막을 만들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 성막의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동쪽으로 문이 하나 마련되어 있고 그 문으로만 출입을 할 수가 있고 그 문으로 들어가면 번제단이라는 게 있어요. 번제단은 바로 나의 죄를 대신해서 제물을 불살라서 죄에 대한 회개, 용서를 받는 과정인 것이고, 그 번제단을 지나면 물두멍이 있습니다. 그 물두멍에서 보통 나의 외모, 그리고 옷매무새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해서 정결하게 하는데 그 기능이 있어요. 근데 이것이 무슨 의미가 있냐면 영적으로는 내 스스로의 더러운 죄를 되돌아봐서 다시 한번 나의 행동과 나의 마음가짐을 새로이 하는, 나 스스로를 정결하고 거룩하게 하는 그 의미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 물두멍을 지나면 지성소라고 하는 곳에 도달하게 되는데 그 지성소에는 분향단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 분향단은 말 그대로 향을 피우는 건데 그 향이 이제 지성소 안에 제사장이 들어가 있는 공간이 있어요. 그럼 거기로 향이 들어가서 이 지성소 밖으로 위로 이제 연기가 나가게 됩니다. 향이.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냐면 우리의 기도와 간구하는 것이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께 올려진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죠. 즉 성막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과정, 하나님께 나의 간구를 드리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는데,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는 나의 죄를 회개하고 내 스스로를 거룩하게 하고 간절히 기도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닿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즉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성막의 이 본질을 갖고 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 외형이나 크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얼마나 그 본질을 잘 담을 수 있는 것이 중요한 건데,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지었을 때 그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솔로몬은 그 크기라든지 그런 과시하는 것에 집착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즉, 이 성전을 대하는 태도에 있어서 굉장히 다르죠. 우리가 성전이라고 하면 막 무의식적으로 아, 막 이렇게 몸서리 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 성전이라고 하면 교회라고만 생각해서 아, 이 교회에서는 이렇게 해야 돼. 이 교회에서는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런 것을 어려서부터 듣고 자라왔기 때문에 거의 경기를 일으킬 정도로 거부감을 느끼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성경이 말하는 성전에 대한 의미는 몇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여러분이 생각하는 공간, 장소로서의 성전. 오늘날 우리가 교회라는 이 건물을 성전이라고 하죠.
그런 장소 건물로서의 성전이 있고, 또 두 번째로는 예수님 자체를 성전이라고 합니다. 성경은 예수님을 성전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왜? 성막에 보면 이 제사장을 통해서 우리의 기도, 간구 이런 것들이 하나님께 전달이 된다 하잖아요. 그런데 그 제사장이 오늘날 신약으로 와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된 거예요. 즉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 우리의 기도와 간구가 전달이 된다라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으니까 예수님 스스로가 성막이고 성전이 되는 것이고 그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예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 바로 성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 성진교회를 성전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뭐냐? 예수 그리스도가 임하시는 곳, 하나님이 임하시는 곳이 바로 이 교회이기 때문에 성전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한 가지 의미가 있는데 바로 여러분 스스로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을 보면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멀리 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분명히 말씀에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러냐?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 예수 그리스도가 임재하는 곳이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예수님이 임재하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은 예비된 성전이라는 거죠. 오늘은 우리가 이 관점에서 말씀을 보려고 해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성전이다라는 관점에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우리는 과거에 이스라엘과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어떻게 다루었는지, 어떤 생각을 갖고 있었는지를 통해서 여러분 스스로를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가꿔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그래요. 이 오늘 말씀에 칠 절을 보면 이 성전은 건축할 때 돌을 그 뜨는 곳에서 다듬고 가져다 건축하였으므로 건축하는 동안에 성전 속에서는 방망이나 도끼나 모든 철 연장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였으며 라고 이야기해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보통 공사하는 그 현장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굉장히 시끄럽겠죠. 막 톱 소리에 윙 하는 소리에 막 뚝딱뚝딱뚝딱 소리에 막 두두두두두두 막 이렇게 부시는 소리에 어마어마한 소음이 나죠. 당연히 공사 건축하는 곳에서는 그런 소음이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당시에 이스라엘 성전을 지을 때는 그 내부에서는 그런 작업들을 하나도 하지 않고 외부에서 다 다듬고 만들어서 가지고 들어와 조립을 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이해가 좀 되지 않죠? 왜? 효율적으로 일을 하려면 그 재료를 갖다가 근처에서 갖다 놓고 하고서 해야 이게 인력도 덜 들고 시간, 돈도 덜 낭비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길을 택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왜? 그 이유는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 하나는 성전이 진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라는 것을 솔로몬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 성전이라는 사실을 믿는다고 하면 감히 그 성전 안에서 어떻게 막 시끄럽게 하고 막 낮잠 자고 뚝딱뚝딱뚝딱 하고 막 그렇게 할 수 있겠어요? 그 위대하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 장소에서 감히 그럴 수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곳에서 최대한 경건하게 공사를 마무리할 수 있는 길을 택했다라는 겁니다. 이 얘기는 하나님의 성전을 대하는 태도가 진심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냥 겉핥기식으로 아, 그렇구나, 이게 아니라 아, 정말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구나. 아, 주님, 이와 같은 자세로 하나님의 성전을 대했다라는 거예요. 이 말을 바꿔서 생각하면 오늘날의 하나님의 성전인 여러분을 어떻게 대해야 되겠어요? 여러분 스스로를 귀하게 대해야겠죠? 나 스스로를 아낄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것을 조금 다른 말로 바꿔서 생각하면 여러분 스스로에게 좀 관대해지시다라는 말을 드리고 싶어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이 살다 보면 아, 나는 왜 이거밖에 안 되지? 아, 여기까지가 끝인가 봐.
내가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아. 아, 또 이번에도 이러네. 난 능력이 없어. 이렇게 계속해서 밑바닥을 뚫고 들어가는 그런 딥 다운 되는, depress 되는 그런 상황이 여러분에게 찾아오죠. 자신감을 잃고 여러분 스스로를 자기 비하하는 막 그런 순간이 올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순간이 올 때 여러분은 그것 그대로 자기 비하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왜? 여러분 스스로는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하나님의 성전을 솔로몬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대했다고 그랬죠? 그 외형과 외적인 것에 집중했다 그랬나요? 아니요. 그 본연의 기능, 본질에 집중했다고 그랬어요. 뭐 어떤 기능? 하나님을 만나기 위한 그 기능. 하나님을 만나는데 필요한 조건에만 집중을 했지, 그것이 어떠한 화려하고 어떠한 외형적으로 크고 웅장하고 위압감을 줄 수 있는 그런 것에 집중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스스로도 여러분 스스로를 평가할 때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 위치, 능력 이런 걸로 판단하지 말라는 거죠. 여러분 스스로를 무엇으로 판단해야 하냐면 지금 내가 하나님과 얼마나 친밀하게 관계를 맺고 있는가, 하나님과의 예배가 정말 살아있는가, 이것에 초점을 둬야 한다는 거예요. 왜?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전은 하나님과 만나는 데 최적화되어 있어야 하기 때문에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스스로를 외적인 것으로 판단하지 말고 그것으로 자기 비하를 하지 마세요. 여러분 스스로는 소중해요. 그리고 여러분 스스로는 가치가 어마어마해질 수 있어요. 어느 때? 하나님의 성전으로서의 그 기능을 제대로 발휘할 때. 즉, 여러분이 얼마나 하나님과의 관계를 쌓기 위해서 예배에 열심을 드리는지, 그리고 여러분 스스로 정결하게, 거룩하게 하려고 노력하는지, 이 부분에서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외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여러분 스스로를 도덕적일 수 있게 바꿔가야 돼요. 점점 점점. 여러분 행동 하나하나가 사회가 요구하는 도덕적인 부분을 받아들일 수 있어야 돼요.
뭐 물질에 있어서도 깨끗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성적인 음란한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여러분들이 뿌리칠 수 있는 건 뿌리쳐야 하는 것이고, 하나님과 예배하는 시간을 제쳐두고 다른 것에 더 집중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 또한 줄이고 아니면 다른 방법으로 대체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만큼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그런 용기가 필요해요. 이런 여러분 스스로를 정결하게 하는, 마치 성막에서 물두멍에서 여러분의 외모와 옷매무새를 확인하고 깨끗하게 하는 것과 같은 그런 과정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내적으로는 정말 진심을 담아서 여러분 스스로를 하나님과의 영적인 관계가 쌓여갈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된다는 거예요. 무엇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만나는 그 시간을 소중하게 여기면 여길수록 여러분의 영적인 부분이 채워지고 성전으로서의 기능을 제대로 발휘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여러분이 기능을 제대로 발휘하기 시작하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여러분의 소원과 간구를 하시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그 응답을 주시겠죠. 오늘 이 열왕기상 육 장의 십삼 절에 보면 내가 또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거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어떻게 하면? 십이 절에 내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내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여러분 스스로를 외적인 것으로 평가하고 자기 비하하는 것이 아니라 내적인 부분, 내가 얼마나 하나님과 관계가 쌓여 있는가, 하나님과의 예배를 소중하게 여기는가라고 하는 성전으로서의 기능에 얼마나 충실했느냐에 따라서 솔로몬과 이스라엘에게 약속했던 하나님이 늘 함께 하셔서 도우신다라는 그 축복이 여러분에게 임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세상이 축복을 주는 방법과 하나님이 축복을 주는 방법은 다릅니다. 세상은 얼만큼 자신을 과시하고 많은 것을 가지고 그것을 휘두르느냐에 따라서 세상은 그 사람을 우러러보고 무서워하고 이익을 갖다 줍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방법은 그렇지 않아요. 그런 외적인 것에 집중하지 않고 얼마나 하나님께 집중하느냐, 하나님과의 만남을 소중히 여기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방식대로 축복을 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스스로를 돌이켜보세요. 내가 지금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에 멀어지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 있어서 나를 예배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무엇이 있는지를 분명히 파악해서, 하나님, 제가 이런 부분은 내려놓고 싶습니다. 이런 부분은 새로 태어나고 싶습니다. 이런 부분은 끊어버리고 싶습니다. 이런 계속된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여러분 스스로 하나님의 성전됨을 회복을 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솔로몬에게 주셨던 그 축복, 여러분이 기도하지 않았어도 부와 명예와 권세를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믿음 가지고 이번 한 주를 힘차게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